양자리. 양자리 여러분, 에너지가 다시 살아나는 한 주가 찾아왔습니다. 리더십을 발휘할 찬스가 열려 있으니 자신을 믿고 도전해보세요. 황소자리. 황소자리에게는 평온한 기운이 흐르니 남의 페이스에 휘둘리지 말고 천천히 나아가세요. 작은 투자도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답니다. 쌍둥이자리. 쌍둥이 자리는 활발한 커뮤니케이션이 관건입니다. 다양한 만남에서 진짜 소중한 인연을 골라내는 지혜가 필요하겠죠. 게자리. 게자리에게는 치유와 회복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면 신뢰가 쌓이고 긍정적인 변화가 이어질 거예요. 사자자리. 사자자리는 목표를 향한 추진력이 강해지는 시기이니 스포트라이트가 집중될 기회를 잡아보세요. 단, 겸손을 잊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처녀자리. 처녀자리 분들은 현실적인 계획이 성공을 부릅니다. 절약과 배려로 주변 사람들과 더 좋은 관계를 만들어 보세요. 천칭자리. 천칭자리는 균형 잡힌 감각이 빛을 발합니다. 중재자 역할을 하거나 고백 등 관계 진전에 도전해도 좋은 결과가 기대돼요. 전갈자리. 전갈자리는 통찰력과 집중력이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깊이 있는 관계에 투자하면 숨겨진 기회까지 잡을 수 있어요. 사수자리. 사수자리 여러분, 이번 주는 모험과 확장이 테마입니다. 여행이나 새로운 공부에 도전하면 뜻밖의 행운이 찾아올 수 있겠네요. 염소자리. 염소자리에게는 성실함이 빛나는 한 주입니다. 결과보다는 과정에 집중하면서 꾸준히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 물병자리. 물병자리 분들은 창의력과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돋보입니다. 틀을 깨는 생각이 새로운 기회를 부를 수 있으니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물고기자리. 물고기 자리는 감수성과 직관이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흐름을 읽으며 좋은 인연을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별자리에는 어떤 메시지가 담겨 있었나요? 각자에게 맞는 컬러와 원석도 참고해서 한 주를 더욱 빛내보세요.